안녕하세요, 주일학교 여러분. 아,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복습 퀴즈 푸는 걸 보니까 다들 집에서 말씀을 아주 잘 듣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오늘도 친구들 집중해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주세요. 오늘은 도망다니던 다윗이 드디어 왕의 자리에 오르는 이야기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이제 그동안 복습을 열심히 해서 내용들을 잘 기억하고 있을 텐데, 어, 다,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던 다윗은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어야 했지만, 어, 사울 왕은 다윗이 왕이 되는 걸 용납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사울은 이게 하나님의 뜻일지라도 자기가 왕을 더 오래 하고 싶다는 욕심에 사로잡혀서 점점 다윗을 시기하더니 결국엔 죽이려고 하는 마음을 품게 되었죠. 다행히 다윗은 절친 요나단의 도움으로 사울을 피해서 도망을 가게 되었습니다. 이 도망을 다니는 와중에 다윗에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두 번 주어졌고, 다윗, 다윗의 신하들은 사울을 지금 당장 죽여야 한다고 다윗을 부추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았어요. 그 뒤로 사울은 여전히 다윗을 죽이려고 다윗을 쫓아다녔고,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잠시 이스라엘을 떠나 있을 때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 전쟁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블레셋하고 이스라엘은 참 많이 싸우죠. 사울이 왕이 되고 난 후에도 여러 번 블레셋과 전쟁을 하게 되는데, 사실 블레셋 민족은 이스라엘보다 훨씬 더 전쟁을 잘하는 민족이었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철을 가지고 여러 가지 무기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보다 훨씬 더 강력한 군대를 보유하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덕분에 사울이 왕으로 있을 때 벌어졌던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는데, 그 중에 아주 유명한 승리가 바로 우리 친구들 배웠었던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바로 그 전쟁이었어요. 그런데 이번 전쟁은 좀 달랐어요. 이스라엘에는 마지막 지도자이자 선지자였던 사무엘이 세상을 떠나고 없었어요. 또 하나님을 의지해서 용감하게 나가서 싸웠던 다윗은 사울을 피해 도망가느라 이스라엘을 잠시 떠나 있었어요. 그럼 이제 누가 남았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원했던, 이렇게 싸움이 벌어졌을 때 자신들을 이끌어주고 지켜줄 거라고 굳게 믿었던 사울 왕이 남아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는 이미 사울 왕을 버리셨다는 사실이에요. 사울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셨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울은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이렇게 모여있는 블레셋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크게 떨었어요. 그동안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강한 블레셋 군대를 무찌를 수 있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으신다고 생각하니까 얼마나 사울이 두려웠겠어요. 사울은 왜 하나님께 버림받은 왕이 되었을까요? 사울은 왕이 되고 나서 초반에는 이스라엘을 아주 훌륭하게 잘 다스렸어요. 전쟁에 나가서 여러 번 승리를 거두고 위기에 빠진 이스라엘 민족들을 구해내면서 백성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왕이 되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지막도 중요하죠? 달리기 시합을 해보면 처음에 출발이 가장 빨랐다고 해서 꼭 일 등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사울의 출발은 흠잡을 데 없었지만 사울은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신의 생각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게 되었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분명하게 명령하신 말씀을 어기는 불순종의 죄를 짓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건 아주 큰 죄예요. 아담과 하와가 인류 최초로 죄를 지었는데 그 죄가 무엇이었나요? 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마음대로 어겨버린 불순종의 죄였죠. 사울도 역시 이 불순종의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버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시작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사울의 범죄 때문에 사울을 이미 버리신 상태였고, 거기에다 블레셋의 군사력은 이스라엘보다 훨씬 더 뛰어났기 때문에 싸움이 시작되자마자 이스라엘 군사들은 도망가기에 바빴어요. 점점 도망을 가다가 길보아 산으로 도망을 갔는데 블레셋 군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해왔고, 이스라엘 군사들은 거의 전멸되다시피 아주 심각한 타격을 입게 되었어요. 이 전투에서 사울의 세 아들이 먼저 죽게 되었는데 그 중에는 다윗이 아끼고 사랑했던 다윗의 절친 요나단도 포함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도 이 전쟁에서 죽음을 맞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출발은 좋았지만 결승선을 멋지게 통과하지는 못했죠. 아마도 사울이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했다면 다윗 못지않게 훌륭한 왕으로 기억될 수 있었을 거예요.
이제 이스라엘을 떠나 있었던 다윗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패배했고 사울의 세 아들과 사울 왕이 전투 중에 죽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다윗의 생명을 위협하던 다윗의 원수가 이제 드디어 사라지게 되었죠. 선생님 같았으면은 반반의 마음이 있었을 것 같아요. 우리 민족이 전쟁에서 패배해서 많은 사람이 죽었으니까 슬픈 마음이 한켠에 있었을 것 같고, 그런데 동시에 날 그렇게 미워하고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원수가 사라졌으니까 아, 이제 두 다리 쭉 뻗고 잘 수 있겠구나 하는 안도의 마음이 한켠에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어요. 다윗은 이 소식을 듣고 자기 옷을 찢고 슬프게 울면서 금식했어요. 그리고 사울 왕과 요나단을 기리는 노래를 만들어서 사울과 요나단이 얼마나 용맹하고 뛰어난 군사였는지를 사람들이 기억할 수 있게 했어요. 다윗은 사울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존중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면서 묵묵하게 그 약속이 이루어지길 기다렸고, 마침내 다윗은 약속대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고 삼십 세가 되어서야 실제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그 사이에 적어도 십 년이라는 이 긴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그 시간을 기다려야 했어요. 그냥 가만히 기다렸던 게 아니고, 어, 영웅이었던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도망치는 도망자로 이 십 년이란 세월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굉장히 어렵고 또 속상한 일이었겠죠. 다윗이 잘못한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스라엘 민족을 골리앗이 버티고 있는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해냈고, 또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다윗은 가서 이 일을 지혜롭게 척척 잘 처리했어요. 다윗은 칭찬받아 마땅했지만 억울하게 쫓기는 신세가 되어서 어쩔 때는 적국이었던 블레셋에 가서 지내야 했을 때도 있었고, 또 들판이나 동굴을 오가면서 추위와 더위를 이겨내야 했어요. 그런데도 다윗은 불평 한마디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자기를 왕으로 세워주실 때까지 묵묵하게 기다렸어요. 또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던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다윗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사울을 죽이지 않았고, 또 사울의 죽음 앞에 다윗은 기뻐하지도 않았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사울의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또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는지 우리 친구들이 배웠으면 좋겠고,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흔들리지 않고 묵묵하게 의지하는 이 모습을 배웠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우리 친구들 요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에 왕위에 올라 삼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사무엘하 오 장 사 절 말씀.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어, 들은 말씀들 잘 기억하면서 사울이 실패했던 것, 또 다윗이 성공했던 것, 이런 것들을 잘 떠올리면서 우리 친구들이 교훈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 동안 또 건강하게 잘 있다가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